저는 오늘 웃음의 종류를 7가지만 가르쳐주고 끝나겠어요. 우리 신경전달 물질의 대표적인 게 세로토닌하고 도파민이에요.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그러고 도파민은 초콜릿 호르몬이라고 그래. 일명 그냥 우리가 만든 그냥 명칭이야. 그만큼 어떻게 내 스스로 나를 기분 좋게 하면 거꾸로 뇌하수체 뇌신경 전달 물질이 거꾸로 올라가서 어머 어머 세포가 기분이 좋대. 그래서 거꾸로 뇌에서 기쁜 마음을 맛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행복은 내가 만드는 거지 꼭 머릿속에서 상황적으로 행복한다고 해서 내가 항상 웃는 거는 내 몸을 망치는 거나 똑같아. 요새 같은 실정에서는. 왜? 그렇게 기쁜 일이 매일같이 있을 수 있나? 없지. 슬픈 일도 있을 수 있고 내가 몸으로 인해서 아프면은 더 기분 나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플수록 많이 웃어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웃음을 7가지를 할 텐데 키키키키키키키키 웃어서 한번 해보셔. 그렇게 하면 무슨 웃음 같아? 승재 씨? 그럼 무슨 웃음 같아? 장난꾸러기 웃음. 우리 다시 키키키키키키 시작. 키키키키키키키 장난꾸러기 웃음. 예, 어떨 때는 그런 웃음도 좀 써먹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하하하 아하 할 때 아하하하하 이렇게 웃지 말고요. 우리가 사자 웃음을 배웠잖아요 이미. 그래서 이 뱃속에서 아하하하하하하 이렇게 좀 웃기도 하라는 거예요. 시작. 아하하하하하. 그러면 폐 기능도 좋아지고 호탕하게 웃는 웃음이에요. 또 하하하하하 이렇게 웃는 웃음도 있죠. 하하하하하 웃는 웃음도 있고 그거는 하하하 이 우하하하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히히히히히히히 시작. 히히히히히히 그건 무슨 웃음 같아? 히히히히히. 장난기도 있고 약간 좀 기분 나쁜 간신배 웃음이야. 그러니까 간신 노릇 하려면 히히히히히 하면서 가지라고. 응? 응. 그 다음에 푸하하 이것도 우와 하 다 같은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때마다 웃음의 형태를 좀 달리해 주셔도 돼요. 또 흐흐흐흐흐 다시 시작. 어떤 웃음이야? 승재 씨?
아우, 소름 끼치는.
응? 이중인격자 웃음이야. 이중인격자 웃음. 예, 이중인격자 웃음. 아, 사람이 흐흐흐 이렇게 웃으면 지금 이중인격적 지금 성향을 나타내는구나 이렇게 알면 돼요. 그 다음에 히히히히히히 시작. 히히히히히. 그거는 뭐예요? 그거는 속이 빈 남자의 웃음, 헤헤거리는 남자의 웃음.
귀여운 웃음이야. 시작! 그러니까 이런 웃음의 종류가 많은데 우리는 이제 그때그때마다 그 웃음의 종류도 이렇게 인식하고 남도 이해하고 나도 내 웃음을 한번 판단해 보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많은 준비를 해오고 그랬는데 저번 때 우리가 동반자 배웠죠? 왜 반주가 나오면 나도 최고, 너도 최고, 나도 최고, 너도 최고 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해서 그 다음에 어깨 동무, 그 다음에 나, 그 다음에 또 어깨, 그쵸? 그 다음에 잘 살고 못 사는 건 어떻게 다 뭐 어떻게 운명이라 그랬죠? 운명, 운명, 운명. 그 다음에 모두 사랑하고 같이 어깨 동무예요. 예.
내가 우스갱이야?
예.
힘들잖아 내가.
너도 최고, 나도 최고, 너도 최고, 나도 최고, 너도 최고, 나도 최고. 음악은 안 나오나?
나올 거야.
너도 최고, 나도 최고, 너도 최고, 나도 최고, 너도 최고, 나도 최고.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또 repeat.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내 생애 최고의 선물 당신과 만남이었어. 잘 살고 못 사는 건 타고난 팔자지만 당신만을 사랑해요. 영원한 동반자요. 영원한 동반자요. 영원한 동반자요.
음악 치료 이때 이제 해보시면 알겠지만 웃음 치료건 음악 치료건 나의 마음을 긍정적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릿속으로 아, 오늘 좋은 일이 발생이 됐어. 그럼 당연히 내가 좋죠. 그리고 많이 웃게 되잖아요. 그렇게만 나를 조종하지 말고 내가 스스로 자꾸 웃는 일을 만들어서 거꾸로 뇌화, 뇌신경 전달 물질을 통해서 뇌화 수치를 올린다면 내 몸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증이 많을수록 더 많이 웃으려고 노력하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저번 때 이 얼굴 근육은 몇 개? 80개라 그랬어. 그러면 예쁘게 하면 여기서 요 보조개, 요 근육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예쁘게, 귀엽게, 섹시하게, 또 해웃음이 있지. 해웃음. 건강해, 섹시해, 그래, 저래 그러면서 하면은 내 기분이 좋아질 거 아니에요. 좋아지면은 세로토닌 호르몬과 도파민 호르몬이 거꾸로 뇌화 수치를 타고 뇌신경 전달 물질들이거든요. 뇌신경 전달 호르몬들이죠. 그게 거꾸로 뇌 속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올라가서 어떻게 거꾸로 내 정신을 좋게 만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 예, 그런 일을 많이 만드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통증이 일어나는 게 물론 내가 여기서 지금 출혈이 나고 그러면은 당연히 아프죠. 누가 치면 당연히 아프죠. 그쵸? 그렇지만 내가 기분이 좋으면은 누가 쳐도 덜 아프다는 거예요. 그게 관문 통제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통증이라는 거는 A 델타, C 델타 아니면은 복잡한 망상체를 통해서 뇌하수체에서 올라가서 여기서 명령을 내리는 거거든요. 너 아프다 하고 여기서 명령을 내리는 게 아니야. 이 무릎에서 명령을 내리는 게 아니고, 그래서 신경줄이 타고 올라가서 아, 심하게 아프다. 이상한 아픔일수록 망상체가 복잡하게 올라가서 밑으로 명령을 내려서 내가 아픈 거거든요. 그거를 내 몸을 자꾸 행복하게 만들어주면은, 내 몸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면은 거꾸로 들어가는 신경 전달 물질이, 그건 나쁜 신경 전달 물질이죠. 그런 것들이 어떻게 해요? 닫혀져요. 닫혀져서 통증을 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고통받을수록 내 몸과 마음을 좋게 만들어요. 내 정신과 내 신체를 좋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요즘은 암 환자들도 어떻게 해요? 산림 속에서 걷는 연습도 많이 하고요. 예? 거기서 좋은 물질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호흡을 많이 해서 내 폐활량도 넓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사물을 긍정적으로 보는 거. 예? 이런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암세포가 그런 걸 제일 싫어해. 그러니까 내가 짜증이 딱 났거든. 그 짜증 난 거를 제일 좋아하는 게 암세포들이거든요. 근데 내가 나 자신을 행복하게 잘 자꾸만 만들다 보면은 그런 세포들이 자꾸만 도망간대. 도망가. 죽어. 저번 때 말할 때는 NK셀로 딱 해서 찔러서 죽여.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과 어떻게 내 정신적인 거, 마음적인 거, 신체적인 것이 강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과 같이 고통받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사람들도 똑같다는 거죠. 예. 그래서 자기는 몰랐는데 암이라 그런 사람 많잖아요. 맨 처음에 그래서 안 믿어요. 안 믿어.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그래도 해결이 다 될 수 있는 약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관리만 잘하고 자기의 정신과 이 마음, 이거를 정신과 육체를 편안히 자꾸만 편안히 해준다는 게 일을 안 한다는 게 아니야. 자, 행복하게 만들어줄수록 에너지가 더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웃음 치료의 궁극적인 목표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오늘도 껴안고 오늘 박원숙, 나는 혈우병, 너는 나를 가졌는지 모르지만 혈우병 너는 절대로 나를 가질 수 없다. 박원숙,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이렇게 항상 마음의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자기 자신을 추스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예, 참 던져주세요. 박원숙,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내가 나를 제일 사랑한다. 예, 누구보다도 내가 너를 편안하게 해줄게. 너를 행복하게 해줄게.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한다면은 세포들은 굉장히 그 기운을 받아서 편안해져요. 편안해질수록 통증을 일으키는 세포, 사이토카인은 점점 감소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그 세포들도 강력해져서 웬만한 자극에도 출혈이 안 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일명 기적이라는 말인데, 기적이라는 건 스스로 만드는 거지 그냥 자연스럽게 오는 건 아니고 내 스스로 노력해서 만들어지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럼 오늘도 마지막 박장대소를 하는데, 박장대소는 자기도 어떤 기전을 알아야 돼. 그래서 항상 내가 웃잖아. 웃으면 심장이랑 가장 가깝잖아요. 가장 가까운 데서 내 액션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먼데 심장에서 멀리 떨어진 것이 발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발을 구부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뼉은 이 가슴 위로 치라고 했어요. 밑으로 치는 게 아니라 위로 치고요. 그 다음에 내 머리를 흔드는 거는 어지러움증 이런 거 현기증을 감소시키는 역할이에요.
그러면서 하하하하하하 웃는 거예요. 오늘도 하하로 웃을까? 키키키키로 웃을까? 호호로 웃을까? 흐흐로 웃을까? 우와! 시작! 발걸음!